풀돌했어. 풀돌했어. 베네스 풀돌임. 일단 친구 추가가 와서 한번 볼게요. 친구 추가. 1캐 레진 나선 탐사 파견 선계 이벤트 신매 탐사. 이거 약간 할 일 적어놓은 것 같죠? 82학번이시고 89까지만 하시는. 난 진짜 그냥 90까지 키우는데 낡아서. 근데 이게 89까지 키우는 게 사실 국룰이긴 해. 한번 성임을 해볼까? HP 자원P에 CP를 20 붙였네. 운명의 자리 봐볼까? 운명의 자리 딱히 안 해주셨고 98 이게 맞지. 사실 10까지 해주는 건 애정이에요. 이런 게 애정이지. 10, 10, 10. 1돌은 안 해주셨고. 네, 이 호두 때문에 부들부들. 67에 230. 오, 조용히 해, 이놈 자식. 호마는 무조건 주시는구만. 행추 재래사제. 원충이 230 거의. 약수 부럽다. 운명의 자리는 안 해주셨고. 가이드는 9만 10. 와, 280 레전드. 애초에 1돌. 아, 이거 2돌이 진짜 개맛있는데. <laughs> 이 2돌이 개맛있는데 깔깔. 아, 그 대신 쿠조사라랑 쓰시는구나. 이거 이렇게 쓰시겠다. 라사카베. 카자, 난 카자 진짜 부럽다. 서약. 명함. 청록, 청록? 이건 별로 안 올려주셨네. 13. 와, 13. 풀돌했어. 풀돌했어. 베네스 풀돌임. 2, 3, 와. <laughs> 원충 300이다. 오, 원충 300? 지렸다. 말씀 비경까지 잘 깨시는 거 보니까 이분도 되게 잘하시는 분인 것 같네요. 뭔가 친구 추가가 와 있어서 친구 추가를 받고 뭐라고 들어가 한번 봅시다.
그럼 오늘도 계속해서 땡땡이나 쳐볼 좋은 날에 한꺼번에 해치우자.
오, 미코 60에 230이라고? 야, 미코 이 정도면 딜 얼마나 나올까? 카구라 줬고. 카구라 예쁘긴 해. 도금 원험피. 와, 씨, 도금도 파밍 빡센데. 도금 파밍 하려고 하면 도금 안 나오는 거 알죠? 숲의 기억 하려고 하면 숲의 기억 안 나오고. 36.5? <laughs> 야, 이거는 말이 안 된다. 진짜 잘 줬다.
이 세상에서 살다 보면 신분이 많은 게 편하지.
풀돌. 부럽다.
펴줄까?
부럽다? 모르겠어. 사실 풀돌? 엄청 세긴 하겠다. 그죠? 이것도 10, 13, 13이면은 미코로 이 정도면은 원충이 100이지만 캐릭터 어차피 섞었을 거 아니야. 그러면은 원충도 잘 되고 데미지 진짜 짱 잘 나올 것 같은데? 기본 그것도 거의 2000인데?
60에 180. 이분도 되게 전무 다 챙겨주시는 것 같은데? 그죠? 전무 다 챙겨주시고, 시메나와랑 화염의 마녀. 아니 근데 시메나와는 저렴 파밍하면서 어쩔 수 없이 나올 수밖에 없어.
올바른 건 목적을 착하게 살아야만 볼 수 있어.
오야, 이것도 잘 떴다. 4돌. 많이 해줬네. 10, 10, 13.
뛰는 좋은걸. 이참에 일을 많이 해야겠어.
진짜, 진짜 잘 키웠는데? 내 나이다보다 이거 보니까 왜 이렇게 초라하지?
돼서
도금이랑 숲의 기억 섞어줬네요. 나도 이렇게 주고 있었는데 오늘 그래도 좀 바꿔가지고 다행히도. 이것도 엄마, 이거 프럼피. 프럼피도 좋아. 치약. 아, 3돌이라서. 부럽다. 나도 3돌 해주고 싶다, 나이다. 특성 평타 빼고 이렇게.
정해진 운명을 분명히 보여주는 게 바로 점괘야.
부럽다.
지나친 수식은 오해를 사.
야, 이 세 개 이거랑 이렇게 쓰면 진짜 맛있겠네. 나이다로 풀 묻히고 미코로 번개 지지직 하면 맛있겠는데?